반찬거리는 없는데 일도 하기 싫고 밥은 먹어야 할 때 가장 간단한 애호박찌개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애호박을 숭덩숭덩 깍두기처럼 큼직큼직 썰어요. 그러면 오히려 씹을 때 깊은 맛이 납니다. 이 방법은 기본적인 반찬이에요. 그런데 맛은 의외로 담백하고 정말 좋아요. 애호박을 소금으로 살짝 간을 해놔요. 그러면 그냥 한 것보다 훨씬 맛이 있어요. 냉장고에 있는 대로 넣으시면 됩니다. 풋고추도 숭덩숭덩 썰고 당근도 조금 넣고 양파 조금 넣으세요. 그러면 맛이 다양해집니다. 그렇게 가늘게 다 썰지 않아도 됩니다. 대충. 이건 초등학생도 할 수 있는 반찬이에요. 국물의 베이스로는 다시마를 넣는 게 좋아요. 그 다음에 호박을 넣고 간을 맞추세요. 여러분은 액젓을 넣어도 되고 한 소끔 끓으면 고춧가루 넣고 우르르 끓으면 끝납니다. 이건 호박은 그렇게 안 익는 음식은 아니잖아요. 날씨가 더워서 제가 지금 뭐 여행용 조그만 전기솥에 하고 있어요. 호박이 어느 정도 익고 나면은 양파와 당근, 풋고추를 넣고 끓입니다. 맛을 보면 정말 맛있어요. 시원해요. 다시마는 드셔도 되고 안 드셔도 됩니다. 짜서 물 좀 더 부었어요. 대충 하는 맛있는 애호박찌개였어요. 애호박찌개는 볶는 게 다가 아니에요. 이렇게 한번 해 드셔보세요. 감사합니다.